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구십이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황세주 경기도의원, 중도장애인 사회복귀를 위해 경기도의 체계적인 지원책 마련 필요. 황세주 경기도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이 경기도의 중도장애인 사회복귀 지원 필요성을 강조했다. 지난 이십 일, 수, 황세주 의원은 경기도의회에서 사. 한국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간담회를 가지고 중도장애인의 사회복귀를 지원하기 위한 방안을 함께 논의했다. 이 자리에는 김창호 협회장을 비롯한 협회 실무진이 참석했다. 중도장애인은 사고, 재해, 질병 등으로 후천적 장애를 갖게 된 사람을 뜻하며 대전, 전북, 세종 등 일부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로 정의하고 있다. 이들은 첫 사회복귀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는데 특수 제작된 임대주택에서의 생활 적응훈련, 사회복귀 코칭, 심리치료 등 종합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황세주 의원은 중도장애인 분들의 원활한 사회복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시설, 교육 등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며 하지만 현재 공공의 체계적인 지원은 부족하며 관련 조례도 대전 등 일부 지방자치단체에만 존재한다고 지적했다. 이어 경기도에서도 관련 조례 제정을 통해 중도장애인을 위한 직간접 지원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하다며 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동료 의원들과 함께 대안을 적극 모색하겠다고 밝혔다. 이선구 경기도의원, 제십일 회 경기도 농아인 어울림 축제 한마당 참석. 이선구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부천 이, 은 지난 이십삼 일 부천체육관에서 열린 제십일 회 경기도 농아인 어울림 축제 한마당에 참석해 농인들의 화합과 참여를 격려하는 인사를 전했다. 이선구 위원장은 축사에서 농문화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서로 어울리며 삶의 활력을 나누는 뜻깊은 자리라며 이번 행사가 농인 여러분의 사회적 참여와 권익 향상에 큰 계기가 되기 바란다고 밝혔다. 이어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으로서 농인 여러분의 바람을 마음에 새기고 더 촘촘한 복지정책과 제도적 지원을 통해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했다. 이날 축제에는 약 천삼백여 명의 농인과 가족, 자원봉사자 등이 함께했으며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농인과 가족들이 함께 소통하는 화합의 장이 되었다. 한편 행사를 주최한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는 천구백팔십일 년 창립되어 경기도 지역 내 거주하는 약 팔만 구천사백여 명 농인의 복지 향상을 위해 운영되고 있으며 경기도 수어통역센터 지원본부, 직업재활지원센터, 경기농아방송 등의 사업을 통해 경기도 농인들의 사회참여 및 자립, 정보접근권 보장 등을 지원하고 있다. 경기도의회 이경혜 도의원, 안전취약계층의 재난 예방을 위한 정책 제안을 듣다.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이경혜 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고양사, 은 지난 팔월 이십일일 고양상담소에서 안전취약계층의 화재 재난 예방을 위한 정책 제안을 듣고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다. 이번 정책 제안은 사단법인 장애인 노인자립지원협회 권기범 사무총장의 제안으로 다양한 복지시설을 방문하면서 생긴 문제의식을 정책으로 풀어보고자 경기도의회 고양상담소를 찾았다. 권기범 사무총장은 법령상 화재 대비 조항은 있지만 정작 아동, 노인, 장애인 등 안전취약계층을 위한 예방적 대책은 부족한 실정이라며 말문을 열었다. 권 사무총장은 특히 화재 대피 용품과 용품 보관함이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하며 대부분 플라스틱 상자에 담겨 성인 눈높이에 설치되어 있다.
화재 시 플라스틱 재질은 녹아내릴 위험이 있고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 등 낮은 시야의 이용자들은 보관함에 접근조차 어려워 용품을 챙기지 못한 채 대피해야 하는 실정이라고 현장의 심각성을 전했다. 이에 이경혜 도의원은 현장의 목소리를 통해 재난 예방이 부족함을 세세하게 짚어주셔서 감사하다라고 말하며 빠르게 관련 상임위원회와 협력해 화재 시 안전 취약계층 등 위험에 노출된 도민들의 현장을 신속히 파악할 방안과 실태조사 등 정책을 만들기 위한 논의를 시작하겠다라고 밝혔다. 이어 도민의 안전은 발생 후 사후 관리에 급급하기보다 예방적 측면으로 다각도 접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강조했다. 현재 비치된 화재 대피 용품이 실제 상황에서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를 면밀히 조사하고 대피 유도자를 위한 안전물품, 신속 착용이 가능한 대피 용품 등 현장과 상황에 필요한 물품이 제대로 설치 비치될 수 있도록 단계별 방안을 고민해보겠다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이 의원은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은 그 어떤 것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라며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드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라고 강한 의지를 나타냈다. 한편 경기도의회 고양상담소는 도민과의 소통 창구로 경기도와 고양시, 의회 간 협력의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온라인 예약을 통해 방문 상담이 가능하다. 이애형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장, 학교 체육관 무대 장애인 접근 편의시설 현장 점검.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이애형 위원장, 국민의힘, 수원 세류 일, 이, 삼 동 및 권선 일 동, 은 이십일 일, 목, 수원시에 위치한 신곡초 권선중 영일중 세 개교를 방문해 체육관 무대 장애인 접근 편의시설 설치 현장을 점검하고 보다 안전한 교육 현장 조성을 위한 개선 방안을 논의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이애형 위원장을 비롯해 경기도교육청 학교안전과, 수원교육지원청 교육시설과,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관계자 등이 함께했으며 신곡초 휠체어리프트, 이동식, 권선중 경사로, 이동식, 영일중 휠체어리프트, 고정식 사례를 직접 확인하며 시설별 안전성과 편의성을 집중적으로 점검했다. 이애형 위원장은 학교 무대 장애인 접근 편의시설은 단순히 설치 여부에 그칠 것이 아니라 실제 이용자의 안전과 접근성을 충분히 보장하는 수준으로 추진돼야 한다며 그러나 현재 많은 학교 현장에서는 최소 기준 충족에 머물러 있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불편과 위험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이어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말이 있듯 이제는 최소 기준을 넘어 교육공동체 모두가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아가야 한다며 경기도 차원 기준 강화를 위한 방안 마련과 시설 개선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끝으로 이 위원장은 현재 도내 삼백십이 개교에서 여전히 무대 접근 편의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상황이라며 해당 학교에 대해서도 조속히 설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련 제도 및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면서 앞으로도 교육 현장 누구도 소외되거나 불편을 겪지 않도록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소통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이선구 의원, 제삼백팔십육 회 임시회 대비 현안 점검 정담회 개최.
이선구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부천 이, 은 이십일, 도의회 위원장실에서 제삼백팔십육 회 임시회 대비를 위해 보건복지전문위원실, 장애인복지과, 보건의료정책과와 순차적으로 정담회를 개최했다. 먼저 보건복지전문위원실과는 제삼백팔십육 회 임시회 중 상임위원회 일정과 행정사무감사 계획, 예산 관련 현안을 논의하며 위원회의 심사 기능이 충실히 발휘될 수 있도록 준비 상황을 점검했다. 이어 장애인복지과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 교육기관 운영 현안을 검토하면서 활동지원사 양성 교육의 실효성 확보와 도내 장애인 복지서비스의 안정적 운영 방안을 모색했다. 마지막으로 보건의료정책과와는 경기도 외국인 간병 제도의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 이후 제도 도입 및 시행과 관련한 정책적 쟁점을 논의했다. 고령사회에 따른 간병 인력 수요 증가와 현장의 어려움, 법무부와의 입장 차이 등 쟁점을 살피고 도민 안전과 권익 보호를 전제로 한 개선 방향을 검토했다. 이선구 위원장은 이번 임시회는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승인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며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보건복지 정책 실현을 위해 꼼꼼히 준비하겠다고 밝혔다. 여주시 강천섬 경기도 대표 웰니스 관광지 선정. 여주 세종문화관광재단은 지난 팔월 이십일 여주시 대표 관광지인 강천섬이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대표 웰니스 관광지로 최종 인증을 받았다고 밝혔다. 강천섬은 이번 인증에서 반려동반, with Pets, 테마 대표 관광지로 선정됐다. 경기형 웰니스 관광지 인증은 올해 처음 시행된 제도로 건강 치유 힐링을 목적으로 하는 관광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다. 웰니스 관광은 웰빙, 웰비잉과 건강, 피트니스, 행복, 해피니스를 뜻하는 웰니스, 웰니스와 관광을 결합한 개념으로 최근 세계적인 여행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다. 경기도는 이러한 흐름에 맞춰 도내 관광자원을 활용한 웰니스 관광지를 적극 발굴 육성하고 있다. 강천섬은 남한강의 청정 자연환경 속에 자리한 여주의 대표 관광지로 전기 차량 진입이 제한된 특성을 살려 관광객들에게 진정한 자연 치유 경험을 제공한다. 또한 캠핑장과 힐링센터를 중심으로 반려동물 동반 캠핑 산책 프로그램, 어질리티 체험 등 다양한 활동을 운영하며 반려동반 웰니스 관광지로서 차별화된 매력을 갖추고 있다. 이번 인증을 계기로 재단은 반려동물 동반 고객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힐링센터와 연계한 주말 체험 버스킹 등 콘텐츠를 강화할 계획이다. 여기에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을 결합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속가능한 웰니스 관광 모델 구축에도 박차를 가할 방침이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이번 계기로 강천섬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힐링 관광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한다라며 국내외 관광객이 자연과 교감하며 건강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전했다.